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장기 집권을 향한 마지막 단추를 채웁니다. 지난해 시월 공산당 전국대표대회에서 당 총서기와 군사위 주석 삼 연임에 성공한 데 이어 삼월 사일, 오일 시작하는 양회에서 국가주석 삼 연임이 예정됐습니다. 이로써 시 주석은 마오쩌둥 이후 공산당 중앙위원회 총서기 겸 중앙군사위원회 주석 겸 국가주석 등 세계의 핵심 권력을 십 년 넘게 손에 쥔 최초의 지도자가 됩니다. 이번 양회는 일곱 명 상무위원을 포함한 스물네 명의 공산당 중앙정치국원을 시자쥔으로 구성한 당대회의 후속편이 될 전망입니다. 향후 중국의 오 년을 이끌 지도부에서는 상무위원회 서열 이 위 리창이 이미 리커창 총리 후임을 예약한 상황입니다. 지난 십 년간 시 주석 비서실장 격인 국가주석 판공실 주임을 맡고 얼마 전 당대회에서 상무위에 진입한 딩쉐샹을 비롯해 허리펑, 류궈중, 장궈칭이 부총리 사 인방으로 거론됐습니다. 허리펑의 경우 시 주석의 해외 순방 때 항상 옆자리를 지켰던 인물로 류허 부총리 뒤를 이을 경제 차르로 불립니다. 오 점 오 퍼센트 안팎을 목표로 제시했다가 고강도 제로 코로나 정책에 따른 경제수도 상하이 이 개월 봉쇄, 우크라이나 전쟁에 따른 공급망 위기 등 영향 속에 삼 점 영 퍼센트 성장에 그쳤습니다. 작년 말 제로 코로나 정책을 폐기한 중국은 위드 코로나 원년인 올해 경제활동을 정상화하게 된 데다 기저효과까지 등에 업게 된 만큼 오 퍼센트대 성장률의 목표를 제시할 것으로 보는 이들이 많습니다.